괭아, 오늘은 스타듀밸리 공략으로 찾아뵈어요. 스타듀밸리 마을별로 투어 한번 해볼 거고요. 사막버스 해금하는 공략법도 가르쳐드릴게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오늘의 첫 번째 공략이에요. 펠리컨 마을과 릿지사이드 빌리지를 소개해줄게요. 은근히 꿀팁 적어놨으니 잘 따라오셔서 재미있는 투어 되세요. 제일 먼저 가볼 곳은 마을회관이에요. 번들을 완료해서 각종 스타듀밸리 생활에 큰 도움이 되는 곳이에요. 가장 중요한 보상으로는 온실해금과 사막버스 해금이라고 보면 돼요. 다음 가볼 곳은 하비의 병원이에요. 보통 광산 몬스터한테 두드려 맞아서 체력이 다 떨어지면 여기에서 회복하게 된다고 보면 되어요. 그리고 기절하면 아이템도 떨어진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이번에는 피에르 아저씨네 잡화점이에요. 여기에서는 농사 씨앗이랑 비료 그리고 나무를 팔아요. 전 그냥 여기서 사는데 돈 아끼려고 조자마트나 릿지사이드 가서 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수요일마다 휴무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이번에는 조자마트로 가볼게요. 스타듀밸리를 하다 보면 마을회관 루트랑 조자마트 루트가 있으니 선택해서 하시면 되어요. 첫 번째 캐릭터는 마을회관 하시고 두 번째 캐릭터부터는 조자마트 해보시는 걸 추천해요. 다음 가볼 곳은 클린트의 대장간이에요. 각종 농사장비 업그레이드에 신나게 광산에서 사용할 폭탄의 재료도 쉽게 구입할 수 있어요. 다음은 건터의 박물관이고요. 플레이 중 얻은 각종 유물을 박물관에 기증하게 되면 각종 보상을 받고 바닐라에서는 귀환의 지팡이를 얻기 위해 60개 기증이고 대확장 모드에서는 말론 호감도만 올리면 되어요. 이번에는 윌리 아저씨 생선 가게예요. 스타듀밸리에서 초반에 제일 중요한 게 낚시인데 어서 윌리 아저씨한테 낚시대랑 미끼 사셔서 초반 시드 머니 왕창 버세요. 다음은 로빈의 목공 작업실이에요. 필요한 건물을 지어주고 본가농장 업그레이드도 해주어요. 거기에 기초 필수 재료인 나무랑 돌까지 판매하니 아주 보석 같은 존재예요. 건물 지을 때 재료랑 비용이 들어가니 잘 챙겨가셔요. 잘 까먹어요. 다음은 가장 북쪽에 있는 모험가의 길드예요. 각종 무기 구매 가능하고요. 대확장 모드에서는 말론 아저씨 호감도를 올려야 녹슨 열쇠를 받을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면 되셔요. 지금부터 릿지사이드 빌리지 가이드예요. 마을 입구 들어가자마자 있는 건물은 심부름센터예요. 일정 요금을 지불하면 심부름센터에서 농장의 물을 다 주어요. 진짜 대박이에요. 이번에는 통나무 호텔이에요. 리사빌이 은근히 넓어서 초반에 진짜 시간에 허덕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에는 통나무 호텔에서 하루 외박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리사빌의 제일 큰 볼륨의 메인 퀘스트인 닌자 퀘스트를 진행하는 닌자 본부예요. 퀘스트 진행은 어렵지 않은데 할 게 아주 많아요. 천천히 즐기면서 해보셔요. 모든 퀘스트 완료하게 되면 엄청 큰 농장이 한 개 더 생기고 진정한 종결무기들도 얻게 되어요. 힙스 잡화점은 피에르 가게보다 10% 이상 저렴하다도 해요. 가성비 좋아하는 사람은 여기로 와서 사기도 하는데 전 그냥 가까운 피에르 잡화점을 이용해요.
리사빌 마을 사무소는 레니 촌장님이 계신 곳이에요. 빠르게 리사빌 온실을 해금하기 위해 레니 촌장님 호감도를 올려야 되어요. 스타듀밸리에서 온실은 계절 상관없이 모든 농작물과 과일 나무를 키울 수 있어서 필수로 먼저 해금시켜줘야 해요. 다음은 수자원 연구소예요. 연구소에 아구아르 박사님과 호감도 8까지 올리게 되면 여우꽃이라는 대확장 모드 최고 아이템을 얻을 수 있게 되어요. 효율을 중요시하면 레니 촌장님, 아구아르 박사님부터 호감도 작업하시면 되셔요. 마지막으로 나이팅게일 과수원이에요. 이곳에서는 다양한 과일나무를 살 수 있고 대확장 모드에 새로 추가된 예쁜 나무들도 구할 수 있어요. 오늘의 두 번째 공략 사막버스 해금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칼리코 사막에는 해골광산이 있는데 쾌속성장 고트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봄 5일째의 마을회관 컷신으로 퀘스트는 시작된다고 보면 되어요. 마을 회관 안으로 들어와 꼭 황금 스크롤이랑 상호작용하시고 다음날 편지함을 열어 확인 후 쥐문제 해결 퀘스트를 위해 마법사한테 방문하면 돼요. 마법사 집에 방문하면 쥐문제가 해결되면서 마을회관 꾸러미가 열리게 될 거예요. 마을회관에 다시 방문해서 황금 스크롤과 상호작용하면 마을회관 꾸러미가 나올 거예요. 일단 가장 쉬운 두 개 번들인 봄 채집 꾸러미랑 봄 작물 꾸러미를 채우게 되면 보일러실이 해금될 거예요. 보일러실에서 두 개 번들을 완료해야 되고 이 중에서 쉬운 모험가 꾸러미 번들이랑 대장장이 꾸러미 번들을 깨면 되어요. 그러면 금고가 해금될 거예요. 금고 번들 전부 구매해주게 되면 되는데 가격은 42,500원이에요. 초반은 당연히 낚시를 하게 될 거고 돈을 벌어 금고 해금하게 되면 다음날 오전 10시에 페미 버정에 도착하고 드디어 사막으로 갈 수 있게 되어요. 옆에 버스 티켓 기계 있으니 확인 누르시면 사막으로 가게 되어요. 바닐라 스타듀밸리에서는 여기가 해골광산이지만 대확장 모드에서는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야 해골광산이 나오게 되어요. 그리고 밑으로 좀 더 내려가면 갤럭시 소드 교환하는 곳도 나와요. 사막에서 쾌속 성장하길 응원할게요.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해요.